어떻게 얘기하세요? 왜 얘기를 하는 겁니까?
가덕도는 거기까지 기어가지고 찬성하는
이렇게 나쁜 사람을 말이야, 이렇게 나쁜 곳을 말이야. 와서 무슨 얘기를 하십니까, 당신은? 선생님, 하십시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가족들을 보내, 가족들을 보내.
가덕도 국회의원이지.
거기까지 기어가가지고 찬성하고 이 논리가.
우리도 앉은 상태에서 다시 잠깐 이야기 못 들어서 그래.
예, 예.
들은 다음에 우리도 무슨 행동을 할지
예, 예.
아니, 내가 고용호 오면 얘기해요.
보니까.
고용호 오면.
예, 예. 뭐, 저기, 고용의원하고,
고용호 의원도 아니야. 고용호 오면 얘기해.
뭐라고 했는지 들어야죠.
이성곤 국회의원님, 우리는 이거 6년 동안 인생성나 기생화덕이고 죽게 생겼습니다.
또 반대만 또 거짓말합니다.
이렇게 묶여놔서 지금까지 지금
사진 찍으세요.
저 찍고 있어.
지각입니다.
그 동영상 찍고 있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놓고 가덕도 가서 무슨 얘기를 하고 계십니까, 지금? 당신은 서귀포를 위해서 일해야지. 가덕도를 위해서 일해? 당신이 뽑아준 사람들인데 왜 이러십니까?
우리의 세금으로 받아서 녹을 만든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 맹고이 같은 놈이? 참, 나온.
어떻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반대를 그렇게 정확하게 하십니까? 놀랬습니다.
이야, 박치도 저런 박치 없어. 면담 몇 번 하고.
고용호 그런 거 똑같은 놈이야. 반대파에 머리띠 두르고 반대 그런 놈이야. 그림이라 그러니까 똑같은 놈이야.
아, 그러니까 확인하세요. 확인해야죠. 성산의 공항은 못 들어온다. 성산은 잊어버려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내 손으로 찍은 이 손, 이 손이 내가 얼마나 고맙다고요? 내가 찍었잖아요, 당신을. 우리 가족이 다. 근데 이렇게 물건 터뜨리게 해요?
가덕도는 왜 찬성하셨죠?
민주당이니까, 문재인 꽁홍이니까,
야, 그건 좋다, 이거야. 그건 좋아.
아니, 이성문 의원님 직접 얘기하시죠.
아, 근데.
가덕도는 왜 찬성하셨죠?
간첩이니까.
왜 가덕도 왜 찬성하셨죠? 확실하게 얘기해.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정확하게 말씀하시라고, 어? 성산은 제2공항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얘기가 정말 사실인지.
그렇게 말하는 게 맞는지 얘기하세요, 대답을.
우리는 지금 너무 아파서 숨을 쉬기가 힘듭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조용히 하게.
국회보다 지금 우리 얌전하게 하는 거예요. 에? 국회보다 얌전하게 하는 거니까.
우리는 지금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우리 굶어 죽습니다. 우리 죽어요. 우리 죽는다고. 우리 굶어 죽는다고. 굶어 죽는다고.